허경희! 이현이!
와!
이현이!
와!
자, 오, 송해나 살아있어요.
오, 송해나.
이현이 다시 한번 김진경! 시즌 챔피언인 에프씨 액셔니스타는 부전승으로 혜택을 줍니다. 자동으로 육 강에 진출하게 되고 에프씨 액셔니스타를 제외한 열 팀이 한 경기씩 토너먼트를 치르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특별히 골 때리는 그녀들 최초로 감독들이, 감독님들이 대대적인 팀 이동을 하기로 했는데요.
예.
모든 감독이 기존에 맡았던 팀을 떠나 새로운 팀을 맡게 됐습니다.
에프씨 액셔니스타는 김태형 감독, 월드클래스는 오범석 감독, 구척장신 하석주 감독, 불나방 백지훈 감독, 국대 패밀리 김병지 감독, 스트리밍 파이터 이을용 감독, 개벤저스 조재진 감독, 탑걸 최진철 감독, 원더우먼 정대세 감독, 발라드림 최성용 감독, 아나콘다 이영표 감독입니다.
팀별로 감독들의 성향이 강하게 아, 묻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에스비에스 컵 대회는 아무래도 단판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아, 그냥 한 판 지면 완전히 이번 컵 대회에서 탈락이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박진감 넘치는 단판 승부입니다.
예.
떨어지면 떨어지는 겁니다. 과연 우승팀이 어떤 팀이 될지도 기대가 되는데요.
예.
도전과 도약의 에스비에스 컵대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에스비에스 컵 대회 각 리그를 대표하는 두 팀이 첫 경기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에프씨 구척장신 대 에프씨 스트리밍 파이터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바주카포 김진경, 아. 바주카포 김진경, 아. 땅볼로 자, 굴절됐나요?
나 맞았어. 코너.
코너킥입니다.
가, 가 이제 가.
자, 압박을 갑니다, 이현이.
허경희.
잡아놓고.
천천히.
오, 지금
오, 치고 달렸지만은 공간이 짧았죠.
좋아, 좋아.
스밍파의 킥인. 자, 구척장신의 킥인.
부착, 볼!
정선아, 거기 가. 정선아 가.
맞아, 건드려줘. 오케이.
자, 그렇지, 치고 그렇지. 벌려, 벌려, 벌려. 좀 더 쳐야 돼.
김진경,
언니가!
진절미,
또 나가, 또 나가, 또 나가.
깡미.
뒤에 봐, 뒤에 봐. 또 나가. 그렇지, 니랑 때려.
오!
또 나가. 그렇지, 니랑 때려.
오!
꼈어요. 슛!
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신의 킥인입니다.
자, 얻어맞고 있는 스밍파 앙예원.
오, 안 돼요!
얻어 위험해요. 이현이, 이현이.
안 돼!
앙예원.
오, 안 돼요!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나이스! 와, 이현이! 어, 돌려보고 싶어!
자, 본때를 보여주는 듯한 선제골을 이현이 선수가 기록합니다.
어, 아주 맴매하듯이 그냥 니어 포스트 쪽으로 강하게 쳐넣었어요.
야, 예.
표정 보세요. 야, 이게 슈퍼리그. 이게 슈퍼리그야.
그렇죠.
라는, 오.
오.
예.
자, 에스비에스 컵 대회 일 호 골의 주인공은 이현이 선수가 됐습니다.
자, 허경희가 롱킥으로 붙일 것 같아요.
어, 이현이, 깡미가 압박을 하죠.
오.
하지만 송해나, 어, 롱키퍼!
오, 좋아요.
이현이에게! 이현이!
반대 있어요, 반대.
자, 차서린!
차서린.
자, 하지만 심으뜸.
아, 터치가 안 좋았어요.
예, 하지만, 오, 송해나의, 오!
오!
자, 차서린! 오! 자, 심으뜸. 다시 한번 송해나. 맞추고 내보냅니다. 구척장신의 볼입니다.
어우, 좋아. 야, 패스 너무 좋았어요. 차서린을 보고 이현이가.
와, 클래스가 아주 높은 공격 전개가 나왔습니다.
가자, 골키퍼!
올리나요? 올리나요?
오! 오, 맞았어요?
오! 올리나요?
오! 오, 맞았어요?
오! 자, 맞았나요?
손 터치된 것 같아요, 지금.
맞았, 맞았어요, 맞았어요. 우와, 골입니다.
맞았어요! 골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소연이!
손 맞고 들어왔어. 손 맞고 들어왔어.
어, 좋았어. 손, 손 닿았어.
손 맞고 들어왔어. 잘했어, 잘했어.
손 닿았어.
잘했어, 잘했어.
손 닿았어.
노팅해. 자,
구척장신 추가골 기록합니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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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야, 이게 슈퍼리그의 정말 위험인가요?
어, 이 차이인가요?
어.
구척장신 전반전에 무섭게 몰아붙이면서 결국은 두 번째 골까지 이현이 선수의 킥인에서 자책골을 유도하면서 킥인의 골.
기세 좋은 신생팀 제대로 한번 꺾어주겠다는 구척의 의지. 와, 오늘 제대로 지금 기선 제압을 하고 있거든요.
예. 야. 야.
줘, 줘, 줘!
서연 나가라. 나가.
자, 압박.
커트예요.
허경희.
어, 허경희.
허경. 자, 압박. 허경희.
커트예요. 어, 허경희.
허경희.
오, 없어요. 아, 반대 없었어요.
아.
완벽하게 주고 갔는데.
심으뜸. 자, 역습 갈 수 있을지 앙예원. 하지만 허경희가 또 한번 끌어냅니다.
어, 허경희.
허경희가 또 한번 끌어냅니다. 접근으로 합니다. 허경희. 허경희가 또 한번 끌어냅니다. 접근으로 합니다.
허경희.
허경희 꺾었습니다.
어, 끌어냈어요.
자, 차서린.
차서린.
아, 아깝습니다.
아!
예원!
해, 일 대일 해. 갖고 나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올라가.
나가, 하나.
심으뜸.
서린 나가, 서린.
아, 끊겼어요.
오!
깡미.
지금 뻥뻥 걷어내기에 지금 바쁘거든요.
자기 진영에서 어떻게든 탈출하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자, 깡미.
거기야! 거기야! 언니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지금 패스 연결이 안 돼요. 자, 이현이!
와!
오우! 자, 깡미가 빠르게 리커버리를 했습니다. 이현이. 다시 한번 심으뜸.
오!
오!
야, 이거!
허경희!
어!
오!
야, 이거!
허경희!
와!
오! 자, 앙예원. 자, 역습 기회, 역습 기회 이 대 이예요. 자, 심으뜸.
아, 잘 해줬어요.
심으뜸. 하지만 송해나가 기다립니다.
아, 송해나. 어, 이번에도 앙혜연 선수가 심으뜸 선수를 보고 완벽하게 내줬거든요.
예. 송해나 선수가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안 올라왔잖아.
스밍파의 킥인입니다.
오.
어, 송해나. 그리고 이현이, 앙예원, 허경희,
야, 지금 뭐, 글로 아무리 좁아야, 아, 저 여유 보세요.
이현이.
아, 돌아서는 이현이!
돌아 들어갑니다. 이현이, 이현이 꺾었습니다.
이현이! 오! 오! 뭐야? 어리 됐어요. 아, 돌아서는 이현이!
돌아 들어갑니다. 이현이, 이현이 꺾었습니다.
이현이! 오! 오!
스밍파 정신없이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뭐야?
어리 됐어요. 어.
본인이 슈팅하고 본인 머리에 맞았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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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야, 근데 이현이 슈팅이 지금 유효 슈팅이었어요.
예, 어, 이현이 선수 돌아서서.
아, 발목 힘 대단하네요. 각도가 완전히 사각지대였는데도 그거를 니어 포스트에 꽂아 넣을 뻔했어요. 일주어터가 잘 막았거든요. 킥인.
아, 저 여유 보세요.
아, 좋아요.
아, 이게 뭐예요?
허경희.
어, 야.
어, 패스 좋아요.
수비해야 되는데. 아, 와, 주고 들어가는 거 봐라.
들어가는 것 봐. 들어가는 것.
미쳤다.
허경희.
어, 야.
어, 패스 좋아요. 이현이. 자, 이현이.
이현이요.
이현이. 자, 접어놓고 이현이 뒤로 뺐습니다.
어, 이현이.
김진경. 김진경 그대로 keeping. 송해나.
송해나. 어, 차서린.
자, 허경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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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정말 대단한.
어! 하지만 심으뜸이 막아냅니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구척장신. 아니, 키는 네덜란드인데 축구는 스페인처럼 하고 있어요.
<laughs> 예. 대단하네요.
와, 수비 지역, 공격 지역에서 구척장신은 패스워크가 완벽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전 포지션의 선수들이 제 몫을 제대로 해내고 있는 구척장신. 자, 허경희에게 바로 연결하면, 오, 허경희! 오, 허경희!
우와!
오, 오, 허경희!
와!
오!
올라가. 올라. 던진다 아빠.
아, 여기 지금 선수 너무 겹칩니다. 앙예원. 앙예원, 심으뜸, 때려야죠! 앙예원. 앙예원, 심으뜸, 때려야죠!
나이스!
심으뜸, 때려야죠! 오! 허경희! 아, 심으뜸, 아, 잘 때렸습니다.
와! 앙심, 앙심, 앙심 콤비가 앙심을 품었습니다.
앙심을 품었어요. 예. 자.
제대로 된 슈팅을 한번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그렇죠. 심으뜸 이렇게 거리가 있을 때 열리면 때려야 됩니다. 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삼 번, 삼 번.
뺐어요. 깡미! 아, 빗맞습니다.
아, 아주 좋게 날라왔는데요.
예.
예.
자,
전반 종료가 됩니다.
전반 끝났습니다.
파이팅!
앙예원. 패스 플레이 좋아요. 하지만 끊어내는 허경희.
미안.
이거 이거 허경이한테 오면 무조건 허경이한테 오면 무조건 찬스야.
어, 저기 공간 있는데요? 왜, 왜 사람 안 보냐고.
올렸습니다. 예, 허경희! 올렸습니다. 예, 허경희!
나가, 나가! 나가서 걷어내!
허경희! 이현이!
와!
이현이!
와!
자, 오, 송해나 살아있어요.
오, 후에나.
이현이 다시 한번 김진경! 오, 다시 한번 김진경! 오, 지금 뭐 사방팔방에서 때리고 있는 구척장신입니다. 킥인. 허경희 빈 공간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저, 어, 돌아서기.
아, 이석 이현이의 터닝!
아, 이현이! 어, 돌아서기.
아, 이석 이현이의 터닝!
아, 이현이!
이현이! 하지만 오른발 각도가 안 만들어졌습니다.
어, 잡아놓는 거 보세요. 자, 송해나.
송해나에게 송해나, 깡미, 깡미, 그는 슛!
아유, 바로 할 필요는 없었는데요. 오, 코발로.
깡미, 그는 슛!
오, 코발로.
허경희,
오, 예.
허경희, 속였어요.
오, 여기 보세요.
속였어요. 허경희 전진합니다.
야!
이현이! 전진합니다.
야!
이현이! 아!
아! 진짜 아우! 와, 진짜. 와, 방금 패스. 아니, 저 여기 대지를 가르는 패스.
아니 패스도 그런데 이번에 차는 척하면서 차는 척하면서 멈춘 거 봤어?
이, 이 제치는 게, 네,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이야, 허경희 기가 막힌 패스였는데요.
페인팅으로 순간 두 명을 속이네요.
예.
찰 것처럼 하더니, 와.
미드필드에서 두 명을 속이고 슈팅하는 척하다가 이현이에게 완전히 열어준 패스. 이현이가 아, 다이렉트로 때릴 수 있었습니다. 허경희가 준비하는 킥인.
해놔 해놨어 해놨어 해놨어.
언니 올라가, 올라가.
자, 송해나에게 송해나!
오, 날았어!
어! 차서린! 골! 세 번째 골! 송해나 골입니다.
왜?
구척장신 세 번째 골 만들어냅니다.
아, 잠깐만요. 선배 구척장신이 챌린지 리그에서 올라온 선수들을 제대로 쓴맛을 주네요. 차서린 선수가 수비를 막아주니까 수비 입장에선 보이지가 않거든요.
네. 아, 후반전에 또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삼 대 영 스코어, 슈퍼리그의 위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서린의 코너킥, 이현이! 오! 자, 심으뜸 갑니다. 심으뜸!
아유, 너무 위험.
심으뜸! 진절미 비었어요. 진정선 비었어요.
아, 골대 보이는데요.
어, 골대 비었어요. 골키퍼 없어요. 골키퍼 없어요.
역습이야! 역습이야! 자, 역습! 가자!
자, 심으뜸 갑니다. 심으뜸!
아유, 너무 위험.
심으뜸! 진절미 비었어요. 골키퍼 없어요. 골키퍼 없어요. 심으뜸! 아, 야.
와.
심으뜸! 아, 야.
와.
뒤로 빠집니다.
뒤로 빠졌어요. 와, 진정선 판단 좋았어요. 예.
예.
잘했어, 잘했어.
아, 심으뜸 정말 지금은 스밍파가 오늘 경기 들어서 가장 좋은 카운터 어택 기회를 맞았는데
그렇죠. 저게 스밍파의 장점이거든요. 심으뜸 선수 순간 스피드 좋고 킥력도 좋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 방을 노릴 수 있거든요.
준비하는 킥인.
들어가! 됐다!
자, 차서린이 또 문 앞에 있고요. 올렸습니다.
오.
오, 차서린이 일주어터에 대한 이 시야 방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전방에서 너무 잘 싸워주고 있거든요.
네.
자, 깡미!
오, 잘 맞았는데요.
송해나가 걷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깡미 피해주고요. 앙예원, 앙예원 때려야죠!
앙레요, 앙예요, 앙예요!
오, 자, 심으뜸 비었습니다.
아우!
깡미. 자, 다시 한번 심으뜸에게 심으뜸.
아우, 다시 내주고 심으뜸. 자, 이렇게 패스 플레이를 가야 돼요.
자, 때릴 수 있는 위치로 올라가줘야 돼요.
앙예원에게. 앙예원!
슛! 때릴 수 있는 위치로 올라가줘야 돼요.
앙예원에게. 앙예원!
슛! 오, 앙예원의 슈팅.
오! 아, 그래도 과정이 너무 좋았어요. 자, 스밍파도 패싱 플레이에서 슈팅까지 마무리. 충분히 가능한 팀이라는 거 보여주고 있거든요.
심으뜸!
머리 높아.
아.
그래, 나가 이제 나가! 나가! 그래, 나가 이제 나가! 나가!
자, 강하게 압박 들어가는 구척장신.
어, 안 돼요, 안 돼요.
오, 일주어터 일단 심으뜸에게
이거, 이거,
허경희 열렸어요. 열렸어요.
이거, 이거.
허경희 열렸어요. 열렸어요. 허경희! 허경희! 사 대 영입니다. 사 대 영.
사 대 영 대단.
차이를 내고 있습니다. 예.
구척장신이 스트리밍 파이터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경희 언니 멋있어요.
자, 자, good, good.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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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희.
아, 지금 허경희 선수가 완전히 스밍파의 후방 빌드업 상황을 읽고 커트하고 그 이후에 골키퍼를 일 대 일로 마주하면서 슈팅까지 사 대 영으로 스밍파를 완전히 제압하고 있습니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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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그렇지, 딱.
자, 이순알, 진절미, 이현이 끝내냈습니다. 심으뜸! 끝내냈습니다. 심으뜸! 다이사를 빼주고 진정선 걷어냅니다.
오.
진절미 맞고 나갔습니다.
네.
앙예원. 자, 앙예원이 전방에서 잡고 진절미, 김진경 다리 사이로 빼주고 허경희 올라갑니다.
어, 좋아요. 앙예원 잘.
허경희. 자, 돌아뛰고요. 허경희. 자, 돌아뛰고요. 허경희. 끝까지 따라가면서 가운데로 넘깁니다. 슛!
그만해!
자, 돌아뛰고요. 허경희. 끝까지 따라가면서 가운데로 넘깁니다. 슛!
이야.
오! 일조포! 슈퍼 세이브입니다.
나이스 크로스. 와.
이야. 올렸어요. 진정선. 그랬고 깡미. 깡미 빼주고.
오.
오. 자, 코너킥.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사 대 영으로 구척장신이 스트리밍 파이터를 꺾고 첫 승을 따냅니다.
너무 멋있어. 최고야 진짜. 너무 최고야. 감독님, 우리 첫 경기.
수고했다, 수고했어. 아이, 컨디션 좋네. 진짜 잘했다, 니들.
와, 얘들아.
감독님께서 일부러 좀 더 많이 뛰게 해주신 게 있었어요. 제가 느끼기에. 저도 이제 잘할 때가 됐잖아요. <laughs> 열심히 했고.
구척장신은 차서린 선수가 벤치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바주카포.
우리 거 우리 거. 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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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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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해나, 진아 빨리 여기 여기 사이 사이.
그렇지. 이 자리 봐, 그대로. 빨리 오케이.
저 많이 준비했어요. <laughs> 아니, 많이 준비했고 저 진짜 완전 무아지경으로 했어요.
그렇지! 슛! 고! 와, 와, 와! 안타깝잖아요. 노력은 하는데, 근데 선수가 기량이 늘기 위해서는 경기장에 나가야 늘거든요. 그 선수한테는 그런 적이 여태까지 없었으니까.
또 얼마나 뭐 차서린 선수가 좀 간격이 그었으면은 경기 중에 끝나지도 않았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저 이렇게 게임 많이 뛰게 해서 고맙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쎄, 쎄.
오늘 많이 뛰었어?
네, 오늘 많이 뛰었어요.
어, 감독님 많이 뛰게 해준댔잖아.
감독님 일부러 많이 뛰게 해주신 거 알아요.
어. 그 얘기 듣고 나서 오늘 또 승리를 거두고 던져! 나가! 저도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해서 기분이 좋은 거지. 자, 수고했어. 전부 다, 다 수고했어.
우리 너무 우리 우리 너무 침착했던 것 같아요.
이, 이, 이럴 때, 이럴 때 감독님이 제일 고마운 거야, 너희들한테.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너무, 너무 여섯 명이 다 잘했어.
가르쳐 주신 거
알았지? 어. 자, 자, 인사하자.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너무 잘했어.
어, 다 인사하자. 마무리 잘해야 되니까.
아, 너무 아쉽다.
수고했어.
잘했어. 괜찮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답은 나왔어, 답은 나왔어. 야, 걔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실력 차가 너무.
잘했어, 잘했어.
실력, 실력 차가 너무 많이 나.
어, 실력 차 너무 많이 어쩔 수 없다.